안녕하세요. 딜러마을입니다. 반갑습니다. 그 금융시장에서 리플레이션이라는 그런 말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번 살펴보고요. 자, 미국 전일 원달러가 1100원이 무너졌습니다. 그런데 여기 시장에서 또다시 원달러가 1108원까지 다시 반등하는 그런 높은 변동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엔화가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뉴욕시장 가보겠습니다. 뉴욕시장에서 나스닥은 0.34, 다우는 올랐습니다. S&P는 빠졌고 혼조세를 보였습니다. 뉴욕 증시는 미국 금리 상승세 촉각에 혼조세를 보였습니다. 금리가 많이 올랐습니다. 미국채 10년짜리 금리는 1.3% 부근까지 오는 급등을 했습니다. 팬데믹 위기 이전 지난해 2월 이후 가장 높은 수준입니다. 금리 상승은 경제 회복 기대와 물가 상승 가능성, 대규모 재정 부양책에 따른 국채 발행 확대 전망 등이 복합적으로 이제 작용했다고 이렇게 보이는데, 금리가 지금 현재 1.3%까지 올라갔습니다. 전일 9.2% 급등을 했습니다. 자, 디플레이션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리플레이션 이야기가 나오는데, 디플레이션 상태에서 벗어났지만은 심각한 인플레이션을 유발하지 않을 정도로 통화를 재팽창시키는 것을 의미합니다. 리플레이션, 이런 부분을 이야기하는데요. 디플레이션을 벗어나 어느 정도 물가가 오르는 상태로 만드는 상황을 뜻합니다. 유휴 자본과 유휴 설비가 있고 실업이 급증할 경우 정책적으로 상품의 생산과 유통을 확대시켜 경기를 진작하고 불황에서 탈출하려 할 때에 감세나 통화량 증가를 적당히 조절해 심한 인플레이션이 되지 않을 정도로 경기 대책을 세우는 것을 말합니다. 이런 어떤 그 내부 이제에서 제가 자료를 가져왔는데요. 지금 리플레이션 말이 이제 계속 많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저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금 가격은 떨어졌습니다. 유가가 60달러까지 치고 올라갔고요. 비트코인이 장중에 48,000선을 넘어서기도 했습니다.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차트 다우 한번 볼게요. 다우 보시면은 31,000 중간에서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죠. 이런 부분들이 보이고요. 그 다음에 많이 이제 보인 비트코인 한번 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이 장중에 5만을 갖다가 넘어서기도 했습니다. 5만원 돌파를 못했고 5만 선에서 조금 주춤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뉴욕 외환시장 가보겠습니다. 외환시장 보시면은 이제 달러가 강세를 보였고 유로는 약세를 보였고요. 달러엔이 많이 올랐습니다. 달러엔이 0.66% 올랐습니다. 그 이유는 미국채 금리가 많이 올랐죠. 따라서 달러엔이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 이제 파운드 달러는 우리 설 동안은 많이 1.39달러까지 올라갔는데요. 파운드 올랐고 캐나다 달러는 약세를 보였습니다. 약세를 보였고 달러가 전체적으로 강세를 보였다 보이고, 그 다음 미국 이제 경제지표가 좋게 나왔는데 2월 엠파이어 스테이트 지수가 전월 3.5에서 12.2로 올랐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달러가 일단 90원, 90달러 지수가 90원 유지가 되면서 일단 올라가는 반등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 엔화 약세에 비해서 크게 많이 못 올라갔습니다. 조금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지금 여기서 보이고 있죠. 조금 올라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달러 엔이 이제 많이 올랐습니다. 달러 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달러 엔. 달러 엔은 이제 미국채 수익률 올라가니까, 달러 엔이 이제 강세를 보이는 그런 상황이었고요. 달러 엔이 104엔 중반대에서 106엔대를 넘었었습니다. 그 다음 이제 여기 200일 이평선이거든요. 그러면 그 다음 이제 107엔까지 갈 수 있다. 이런 어떤 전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시장 전문가들은 달러엔이 좀 더 올라갈 것이다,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달러 강세를 이야기하거든요. 따라서 우리 원달러도 조금은 지지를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 201 이평선 넘었었기 때문에 달러엔이 더 올라갈 수 있다. 이런 어떤 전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국내 시장 가보겠습니다. 자, 우리 코스피 어저께 설 쉬고 설률 쉬고 나와서 뭐 높은 변동성을 보이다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강세를 보였는데요. 뭐 시장에 큰 이슈는 없고 전체적으로 이제 미국과 이제 중국 증시 휴장입니다. 이제 매물 소화하는 과정에서 치고받고 하는 그런 어떤 공방전이 펼쳐졌는데요. 코로나19 백신 접종, 영국 봉쇄 조치 해제 예고 등 경제 정상화 기대는 투자 심리에 긍정적으로 작용했으나 금리 상승이 이제 부담이 되었다. 이런 금리가 지금 한국 국제 수익률도 1.85까지 올라갔습니다. 전일 채권 시장에서는 전 세계적인 위험자산 랠리가 이어졌는데도 그동안 가격 하락폭이 컸다는 인식 속에서 채권을 샀다는 이야기죠. 채권 사면은 금리는 내려가죠. 저가 매수가 유입되면서 국고채 금리가 보합권에 마감되었다. 이런 어떤 해석이 나왔습니다. 자, 달러는 1100이 어저께요. 달러 원 보시면 1100이 깨졌습니다. 1100이 깨지면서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차트 보시면은 요까지죠. 1100 깨지면서 1097원대까지 떨어졌는데, 장중에 원달러 같은 경우에는 1100원 넘었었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이제 바로 속보를 우리 홈페이지 속보를 떼었는데 딜러하고 전화를 하니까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파이낸셜 타임즈가 중국 정부가 미국에 대한 어떤 희토류 수출 제한 그런 이야기가 나오면 장중에 팍 튀었죠. 달러 위안이 속등하면서 원달러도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일단 여기에서는 계속 팔고 결제 수요가 들어오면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원달러 모습을 보였고요. 롱 천상과 숏 커버 일단락 되는 것으로 보이고 있다. 지금 현재 보면은 원달러하고 위안화의 어떤 상관관계가 좀 떨어졌습니다. 지금 중국은 설 연휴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조금 조금씩 위안화 움직임에 영향을 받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외환 딜러는 당분간 1100원을 중심으로 왔다 갔다 할 것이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역외시장이 또 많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오늘 다시 또 1110원 돌파를 시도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금 미국채 수익률이 계속 지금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달러 지수 강세를 보이면은 원달러도 다시 반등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보이고요. 차트 보면은, 자, 그러면은 원달러는 제가 볼 때는 이제 1100, 오늘 1108원 정도 되거든요. 일단 1110원, 1110원 돌파를 시도할 것으로 보입니다. 1110원 넘으면 다시 또 1120원을 갖다가 다시 또 돌파를 시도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워낙 지금 역외 쪽에서 물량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1120원까지 바로 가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자, 부동산 소개비가 굉장히 비싼데요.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제 아들이 이제 집을 사고 복비를 내는데 뭐 아유 너무 비싸더라고요. 자, 따라서 중개 수수료를 개편한다고 하는데 뭐 9%에서 아마 4%로 뭐 이래 줄인다 이런 이야기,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중저가는 이제 복비를 더 낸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중저가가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예.
자, NT그룹 IPO 중단, 보험업계 보험영업 잘하고도 해외 투자, 해외 대체 투자로서만 해외 투자 잘못해가서 해서 손해를 봤다 이런 이야기고요. 이제 쿠팡 이제 IPO 상장이 지금 뉴욕 시장에 상장이 계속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소액개미들도 올해부터 공모주를 받을 수 있다 이런 어떤 기사가 있습니다. 한번 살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서울 국제금융시장, 서울 외환시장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자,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따라서 출근길 조심하고요. 제가 볼 때는 오늘 내일 날씨 이제 요 정도만 지나면은 이제 봄이 이제 오는 소리가 들립니다. 밖에 나가서 제가 이제 산책을 자주 하는데 이제 새싹들이 나오려고 조금 그런 어떤 기운들을 느낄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볼 때는 원달러 시장 조금은 높은 변동성이 예상이 됩니다. 안전 운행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